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십니까? 내가 열심히 이야기를 했는데 사람들이 내 이야기를 잘 듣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경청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회의 시간이나 비즈니스 미팅 현장에서 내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이야기하고 설득을 했는데 설득이 되지 않습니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왜 그럴까요? 이것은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겠습니다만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당신의 말이 상대 중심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통상 내 중심으로 이야기하다 보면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펼치게 돼 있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은 듣기를 포기하고 매력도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핵심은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들이 페인 포인트, 무엇을 듣고 싶어 하는가를 고민하고 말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우리의 말이 왜 먹히지 않을까요? 저는 세 가지 요인으로 정리해드리고 싶은데요. 첫 번째는 정보 과잉입니다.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 이것도 얘기하고 싶고 저것도 얘기하고 싶고 이것도 생각이 나고 그러니까 계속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전략적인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핵심 메시지를 압축해서 적절하게 반복하고 각인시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듣고 질문하도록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다음 미팅을 잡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그 자리에서 정보 과잉으로 내 이야기를 다 쏟아낸다고 좋은 스피치와 말하기, 대화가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공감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감정 없는 일방적인 정보 전달은 설득력이 떨어집니다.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언어를 쓰는 게 아니라 누구의 언어? 상대방의 언어를 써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의 접점을 찾아서 고민하는 것. 상대의 니즈, 상대의 페인 포인트, 상대의 관심을 가지고 대화하실 때도 마찬가지고요. 비즈니스 미팅이나 설득하실 때, PT 할 때도 모든 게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꾸만 내가 이런 것들을 많이 알고 있고 준비되어 있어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어떤 고민들을 갖고 있지? 내가 어떤 얘기하면 이 사람들이 재밌어하지? 그리고 이 사람들의 고민들은 뭘까? 이런 것을 갖고 접근하는 것이 바로 공감입니다. 세 번째는 구조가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녹음해서 들어보시면 중언부언합니다. 인트로와 본론과 결론, 아니면 이 시간을 통해 강조했던 prep이라든가 넘버링이라든가 뭔가 짜임새 있는 구조를 가지고 스피치를 접근하셔야 되는데 대부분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생각에 떠오르는 대로, 생각의 흐름대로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해결책은요, 강조했지만 상대 시선에서 말하는 훈련입니다. 왜 이 말을 들어야 되지? 이 사람들은 어떤 고민이 있지? 이 사람들은 어떤 것들에 관심이 있을까를 항상 생각하셔서 내가 이야기를 할 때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의 말이 먹히지 않는 이유는 내 중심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이에요. 키 메시지를 준비하십시오. 그리고 짜임새 있게 말씀하시고요. 항상 상대 입장에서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것, 상대의 고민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말하신다면 여러분이 많은 말을 하지 않더라도 상대방과의 좋은 연결고리와 설득력이 높아질 것으로 확신합니다.